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비트코인 가격이 뚝 떨어져서 다들 걱정이 많으시죠? 이게 기술이나 규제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투자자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이야기 때문일 수 있다는 서울경제신문의 아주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비트코인이 중요한 선으로 여겨지던 구만 이천 달러 아래로 떨어졌는데 과연 이게 거대한 자기 충족적 예언의 시작일지 오늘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주요 코인들도 다 같이 하락세라 시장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현상 뒤에 숨어있는 그 심리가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기사에서 직접적인 원인으로 지목한 게 레버리지 포지션 청산이었거든요. 기자님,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어, 네. 그게 지난달에만 규모가 약 십구억 달러. 와, 우리 돈으로 하면 이십조 원이 넘는 돈이거든요.
이십조 원이요?
네, 그러니까 빚내서 투자한 거예요. 이른바 레버리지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된 겁니다. 가격이 조금만 떨어져도 증거금이 부족해지니까 그냥 연쇄적으로 매도 물량이 빵 터져 나온 거죠.
와, 십구억 달러라니 그 규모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충격인데 이게 그냥 단발성 사건이 아니라 더 큰 그림의 일부라는 분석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마치 정해진 각본처럼 움직이는 반감기 사이클이랑 관련이 있다고요?
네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요. 비트코인이 약 사 년 주기로 오는 그 반감기 있잖아요.
아, 네네.
보통 그 이후 사백 일에서 한 육백 일 사이에 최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패턴을 계속 반복해왔거든요.
아하.
이천이십사 년 사월 반감기를 기준으로 보면 딱 오백 일 정도 지난 작년 시월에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하락세로 접어든 모습이 와, 과거 사이클하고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비슷하다는 겁니다.
잠깐만요, 기자님. 그럼 이게 과거에 그런 패턴이 있었다는 사실 자체보다 투자자들이 그 패턴을 믿고 행동하기 때문에 실제로 하락이 일어난다, 이런 건가요?
정확합니다. 아, 바로 그 지점이에요.
이게 바로 기사에서 말한 자기충족적 예언이군요.
네, 맞습니다. 번스타인의 애널리스트들도 바로 그 점을 지적했어요. 이 사 년 주기설이 시장에서 거의 공식처럼 받아들여지다 보니까 아, 이제 고점 찍었네.
음.
팔아야 할 때다. 이런 인식이 쫙 퍼지는 거죠. 이 집단적인 믿음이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매도세를 촉발한 핵심 동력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패턴에 대한 믿음이 그 패턴을 진짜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셈이죠.
야, 정말 시장은 기술보다 심리라는 말이 확 와닿네요. 근데 기사를 보면 모든 전문가가 본격적인 하락장 시작이다 이렇게 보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일시적 조정이라는 의견도 있던데요.
네, 장기적인 전망은 좀 갈립니다. 일시적 조정이라고 보는 쪽은 뭐 기관 투자자들 자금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기술 발전 같은 펀더멘탈이 여전히 단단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음, 근본은 튼튼하다.
그렇죠. 반면에 본격 하락장을 경고하는 쪽은 지금 이 투자 심리가 얼어붙은 게 너무 심각하다고 보고 있죠.
야후파이낸스 분석처럼 고점이라는 인식이 너무 굳어진 상황이라 매도 심리가 워낙 강해서요. 이걸 뒤집을 만한 반등 동력을 찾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다. 이런 평가가 좀 지배적입니다.
결국 이 기사가 독자님들께 던지는 질문은 이건 것 같네요. 내 투자는 과연 객관적인 지표를 따르고 있는가, 아니면 나도 모르게 이 거대한 예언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